안녕하세요. 얕지만 넓은 지식을 추구하는 덕후들의 채널 엑따의 Journey입니다. 자, 엑따의 언박싱입니다. 원래 이제 설명회 위주로 제가 지금 돌아가고 있긴 한데, 원래 제 채널의 본부는 뭐야? 원래 채널의 본부는 리뷰! 그 다음에 뭐 게임! 그리고 언박싱이죠. 특히나 쥬라기 공원과 고질라 요런 거 큰 피규어들을 언박싱하는 데는 아주 이골이 나 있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간만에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 조이는 토이 임페리얼 나이트입니다. 조이토이의 워해머 라인은 굉장히 좋게 평가받고 있죠. 지금 가성비가 꽤나 좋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역대급 끝판왕 제품이 나왔습니다. 임페리얼 나이트. 그래서 출시가가 한 54만원 정도 되죠. 50만원 좀 넘는데. 에? 50만원이 가성비라고요? 대가리가 총 맞았나요? 쥐땀에 너무 대가리가 절여졌나요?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일반적인 피규어 기준에서 굉장한 혜자입니다. 54만원은. 왜? 박스 크기부터가 영초! 조이토이 임페리얼 나이트. 자, 박스 크기부터가 벌써부터 <laughs> 자, 일반적인 조이토이 피규어들 보면은 박스 크기가 벌써부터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워해머 미니어처 크기 요 정도. <laughs> 자, 힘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자, 그래서 언박싱 진행해 봅시다. 아, 뭐 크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아, 뭐 좀 센 척 하자면은 고질라나 쥬라기 공원 언박싱 해본 입장에서 요 정도 박스 사이즈는 뭐 그냥 적당히 큰 정도인 거지. 인간미 있게 큰 거죠. 작다고는 할 수 없는데 인간미 있게 큰 거지. 공룡이나 고질라 이런 건 너무 커. 킹기도라. 포장은 쫀쫀하게 잘 돼 있고요. 이게 크기가 18대 1 스케일 정도죠. 일반적으로 조이토이가 18대 1 스케일 정도기 때문에 확실히 크네요. 박스 같은 거 보관하기 힘드실 것 같은데. 자, 조이는 토이 임페리얼 나이트입니다. 자, 박스 크기는 요 정도 되고요. 전면부에 하우스 테린 임페리얼 나이트 팔라딘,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옆쪽에는 자, 우리 야채 황제 폐하가 옆에 자리를 하고 계시고요. 황제랑 무슨 사이지? 그 다음에 뒤쪽에는 제품이 어떻게 돼 있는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박스 무조건 보관하거든요. 근데 나머지 옆은 또 이렇게 하우스 테린 나이트 이렇게 있고요. 자, 갑시다. 바로 열어보죠. 오, 위쪽은 이제 스티로폼으로 잘 보호가 되어 있고요. 와, 아까 내가 좀 센 척 했잖아요. 크긴 크다. <laughs> 자, 이렇게 뺐고, 야, 내가 좀 센 척 했는데 커요. 예, 큽니다. 그리고 조이토이 특유의 그 약품 냄새 있죠? 조이토이 특유의 약품 냄새가 좀 덜하네요. 꺼냅니다.
오호! 크다. 크고 아름답습니다. 이야, 무게는 좀 가벼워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안에 핵심 부품은 이제 다이캐스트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게는 생각보다 좀 가볍습니다. 근데 와, 이거 뭐야, 이거 바케스 들어올리는 이런 느낌. 야, 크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헬멧 쪽이 도색이 튀었다고 불평이 좀 많았거든요. 저도 살짝 도색이 살짝 문제가 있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 어쨌건 헤비 스터버였던가요, 이거? 임페리얼 나이트에 달려있는 헤비 스터버 지금 가동되죠. 전체적으로 플라스틱이라서 저기도 어깨 견갑도 플라스틱이라서 가벼워요. 하지만 완전히 가벼운 건 아닌 게 여기 있죠? 요 결합 부위 있죠? 요 결합 부위는 다이캐스트입니다. 합금이에요, 합금. 예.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무게감이 있는 것 같고. 자, 근데 보면은 이쪽에 마스크 쪽에 그 도색이 얼룩이 좀 있다는 불평을 좀 많이 받았어요. 스크래치가 났다던가. 저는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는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도색이 찐빠가 살짝 난 게 보이긴 하는데, 이거 짬매님이 무슨 대게 킹크랩 들고 있는 것 같다 그러는데 좀 킹크랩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도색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일단 난 이만큼 도색 못할 것 같아. 뒤에 보세요. 야, 요 웨더링이라던가 막 녹슨 느낌이라던가 좋습니다. 일단 요 크기에서 나오는 그 다음에 여기 뭐 실린더 비슷한 게 있네요. 실린더 비슷한 게 떨어져 있는데, 요거 어디서 왔을까? 파일럿 있습니다. 파일럿은 비닐에 따로 들어와 있네요. 헬멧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추가로 손 루즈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석도 들어가 있네요. 아마 이거 on off 기능 때문에 자석도 넣은 것 같은데 자석도 있고요. 파일럿 보면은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딱 그냥 적당한, 파일럿은 뭐 그냥 흔하디 흔한 조이토이 느낌입니다. 근데 저는 헬멧을 씌울 거고요. 맨 얼굴은 별로기 때문에. 한 층이 더 있네요. 한 층을 더 열면은 드디어 조이는 토이에 한 층을 더 열면 이제 자, 다리라던가 나머지 배틀 캐논이라던가 chainsword가 눈에 보입니다. 보면은 자, 여기 chainsword, 특대형 chainsword입니다. <laughs> 가동이 되죠? 요 chainsword는 가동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 chainsword 이 톱날 부분은 이 연질 재질이고, 그 다음에 뭐 웨더링이라던가 도색은 뭐 훌륭합니다. 조이토이 특유의 그 똥구릉내도 안 나고요. 너글의 축복을 받아. 예. 좋네요. 가벼워요. 대신 가볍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은 연질이네요. 지금 요 부분은 연질로 되어 있고요. 자, 배틀 캐논.
<laughs> 야, 이거 뭐지? 멀티레이저인가? 스터버였나 멀티레이저죠? 아, 몸통에 있는 게 멀티레이저고 이게 스터버였나? 자, 일단 배틀캐논부터 개 커요. <laughs> 딱 대! 배틀캐논부터가 말이 안 되게 크다. 그 다음에 스터버는 가동 안 되는 것 같고요. 배틀캐논도 역시나 이런 호스 같은 경우는 연질재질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대충 가동이 될 것 같은데, 실린더 같은 것들이라던가 뭐 이런 거, 실린더 쪽은 약간 살짝 플라스틱 재질 싼 맛이 조금 나긴 하는데, 야, 뭐 괜찮습니다. 요 적당히 그을린 느낌이라던가 쇠 느낌이라던가 좋습니다. 배틀캐논도 개 크네요. 자, 다음에 자, 이제 본체 하반신이죠? 꺼내봅시다. 야, 묵직하네요. 야, 하반신은 다이캐스트라서 빤스가 떨어진 것 같은데? 하반신은 다이캐스트라서 묵직합니다. 어우, 묵직한데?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 어디가 떨어졌을까? 아, 이쪽에 떨어졌네요. 자, 어우, 묵직해요. 하반신이 제일 묵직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몸무게를 지탱을 해야 되고, 원래 이제 얘네들이 계획을 했을 때 요거 관절 부위만 다이캐스트라던가 합금으로 만들겠다고 그랬었는데, 이게 사이즈가 너무 크다 보니까 하중을 못 버티죠? 그래갖고 요 다이캐스트 뿐만 아니라 요 아예 축 자체, 뼈대 자체를 다이캐스트로 만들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동도 될 텐데, 어우, 가동도 잘 되고요. 일단 뭐 디테일 좀 보여드려. 어우, 뭐야 이거. 뒤에 뚜껑도 열리고요, 이렇게. 여긴 왜 열리게 돼 있을까? 이게 뭐 들어가는 게 아닌데. 하반신만 빅나이트만 해요. 아마 도미누스급 나이트가 한 요 정도 될 겁니다. 그 미니어처 게임에서 아케론이라던가 도미누스가 제가 보기엔 이 하반신 정도 사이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높이만. 아마 이 하반신보다도 조금 작을 것 같은데? 뭐 어쨌건. 그래서 역시나 요 연질 재질이고요. 요 깃발이라던가 그 다음에 요 호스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 다 저기고요. 연질 재질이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 같은 것들 뭐 잘 부서질 것 같은데, 이렇게 실린더 같은 것도 잘 가동이 되죠. 이렇게 무릎 가동이요? 무릎 가동 어디까지 되는지 한번 볼까? 지금 미리. 일단 고관절은 여기까지밖에 안 되네요. 요 정도가 한계고, 그 다음에 벌리는 거 어디까지 벌려질까? 고관절, 오! 고관절 벌려지기도 하네요. 최대 요 정도까지 벌려집니다. 아, 골반이죠? 골반이 벌려진다고 봐야지. 그 다음에 여기 무릎 가동은 무릎 가동도 여기가 최대네요. 요만큼이 보이시면 무릎 가동도 지금 요만큼이 최대입니다. 발목도 실린더가 있어갖고 발목도 가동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무릎도 여기까지가 최대. 관절은 적당히 쫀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전히 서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결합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근데 나름 잘 체결이 되네요. 그냥 이제 황동, 뭔가 그 합금 심으로 돼 있어갖고, 좀 빠질 줄 알았거든요. 의외로 좀 쫀쫀하게 돼 있어갖고 잘 안 빠집니다. 보시면. 흔들어 제껴도 살짝, 살짝 떨어졌나? 이렇게 흔들면은 떨어지네. 흔들면 떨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흔든다고 하반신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무게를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자, 자세 좀 자리 잡고 나이트. 야, 개멋있다. 아니, 미니어처 게임 나 임페리얼 나이트 해야겠는데? 임페리얼 나이트 내가 그렇게 많이 당했는데? 자, 배틀 캐논이 이쪽이네요. 배틀 캐논 장착하겠습니다. 배틀 캐논도 여기 심에다가 꽂아갖고 배틀 캐논도 장착. 그 다음에 옆에 밑겜에서 못 쓰죠? 밑겜에서 타이탄 프록시로 쓸 수는 있겠다. 그 다음에 여기 chainsword 장착. 응애! 나 아기 임페리얼, 아기는 아니네요. 어른 임페리얼 나이트 맘마조! 아, 이거 밑겜 하시는 분들한테 임페리얼 나이트 좀 빌려올 걸 그랬네요. 파워 소드 버전 없나요? 임페리얼 나이트는 제가 알기로는 파워 소드 안 씁니다. 아마 랜서 정도가 창 쓰는 걸로 알고 있고요. Chainsword! 야! <laughs> 아, 요렇게도 돼. 요렇게도 돼. 오! 요렇게도 됩니다. 오! 이렇게 되고요. 자, 배틀 캐논 조준. 야, 호루스도 인생 일대 위기를 느꼈다는 바로 그 임페리얼 나이트의 배틀 캐논 조준. 그 다음에 chainsword. 야, 존나 멋있다. 야, 살맛나다! 이거 워해머 매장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유튜브로 한다면은 무조건인데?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자, 근데 여기서 놀랄 게 아니죠. 자, 이 임페리얼 나이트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조종실도 구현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조종실 어떻게 여냐? 오! 야! <laughs> 자, 조종실도 이거 제가 편집본에서 따로 보여드리긴 할 텐데, 자, 뚜껑 열면은 여기 캐노피 있죠? 캐노피도 지금 구현이 다 돼 있습니다. 와우! 파일럿이 탑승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 묘사도 할 수 있죠. 이렇게 파일럿이 탑승하는 것처럼, 아니면 나와갖고는 이제 신지 에바의 타라처럼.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배터리를 넣으면 대가리를 뽑았을 경우에, 배터리를 넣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빛이 난다고 하는데, 대가리를 어떻게 뽑냐 이거? 대가리 뽑는 것도 무섭네. 자, 대가리 뽑는 거는 쭉 당기면 뽑히는데? 쭉 당기면 뽑히는데? 오케이. 자, 대가리는 이렇게 뽑히고요. 아, 근데 대가리 뽑히는 거는 조금 불안한데요? 관절은 괜찮은데 이거 통으로 뽑혔나 본데 이거 다시 껴야겠는데? 이렇게 뽑는 게 아닌데? 대가리가 그냥 통으로 뽑혀버렸네요.
임페리얼 나이트공 어찌 대가리만 오셨소. 자, 이거 대가리 다시 껴봅시다. 오케이. 대가리 뽑는 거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방금 이제 뭐 안전하긴 한데, 요것도 가동이 되네요. 이렇게 헬멧도. 먹기야. 자, 그래서 제가 평소에 공룡들이랑 같이 두잖아요. 10분의 1 스케일 공룡들이랑 같이 두면은 <laughs> 존재감 확실하죠? 예, 자, 그래서 조이토이의 다른 애들이랑 좀 비교를 해볼까요? 조이토이의 파워아머 스페이스 마린은 요 정도 사이즈 되고요. 터미네이터 아머 중에서 좀 크게 나왔던 마니우스 칼가가 요 정도 된단 말이야. 근데 로보텍 길리먼이랑 비교를 하면은 혹! <laughs> 요 정도 돼요. 로보텍 길리먼이 임페리얼 나이트 딸 수 있지만 로보텍 길리먼이 요 파워피스트로 길리먼 펀치하면 오히려 딸 수도 있거든요. 야, 좋다, 좋아. 하오 하오! 역대급으로 만족감 좀 좋은 게 나왔는데, 여러분 이게 50만 얼마죠? 예약가가 아마 56만원이었나 59만원인가 그랬고, 야, 요 실린더 돌아가는 거 보세요. 오, 야하다. 어른의 장난감이다. 어른의 장난감이야. <laughs> 너무 야하지 않냐고, 이 실린더 움직이는 거. 어? 요거. 어? 아, 근데 실린더 쪽은 내구성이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laughs> 지금 보니까. 실린더 쪽이 조심해야 될 게 내구성이 그닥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도 지금 뭔가 빠지려고 그러는데? 봐봐, 이거 봐. 이거 빠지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뭐 붙이면 되니까. 접착제로 붙이면 되긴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실린더 이렇게 빠집니다. 지금 보면은. 그래서 실린더 내구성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요거는 이제 내구성이랑 관계없이 그냥 빠진 건데, 실린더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단 말이야. 다이캐스트가 아니라. 그래서 가지고 놀다가 이제 힘 좋은 아저씨들 가지고 놀다가 부러질 수도 있다. 조카몬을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임페리얼 나이트도 배리어가 있는 거죠. 그 이온 쉴드라 그래갖고 쉴드가 있죠. 이렇게 뒤로 자빠질 것 같은데 자세 은근히 잘 잡네요. 지금 자세가 굉장히 불안한 상태인데 보시면 옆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불안한 자세거든요. 그래도 버팁니다. 여기서 충격만 더 주면 뒤로 넘어가겠죠. 근데 일단 버텨요. 다만 비어있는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한번 자빠지면 무조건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견고하긴 합니다만, 견고한 무쇠덩어리로 되어 있긴 합니다만 껍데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단 말이지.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다. 좋네요. 진짜 좋네요. 아니, 도색이 조이토이가 금색이 좀 짜친단 말이죠. 자, 보면은 금색이 좀 짜치긴 하네요. <laughs> 조이토이 금색 도색은 역사적으로 더 짜쳤습니다. 근데 그나마 얘네는 이 금색이 단순히 금색만 칠해진 게 아니라 떼낀 거라던가 웨더링이라던가 녹슨 느낌이 좀 잘 들어가 있어요. 금색 치고. 이게 금색이라기보다는 약간 황동색이죠. 황동. 근데 요런 부분의 도색이 조이토이 치고 꽤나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마니오스 칼가라던가 그 다음에 로보텍 길리먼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그레이나이트 애들이라던가 금색이 그냥 금색만 칠해놨단 말이야. 그래서 조이토이 금색은 진짜 개싸구려 같은 느낌이었죠. 근데 임피리얼 나이트는 신경 쓴 게 확실히 티가 난다. 오.
신경 쓴 게 확실히 티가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데칼도 프린팅된 느낌이지만 정말 잘 돼 있고, 요 조종실이 좀 감탄스럽네요. 요 조종실이 진짜 허리도 이게 관절, 고관절 때문에 허리도 아 학시 학시 아 많이 내려가진 못하고, 으아, 아 이거 하루 종일 가지고 놀 수 있겠는데? 내가 원래 피규어 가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게 스태츄파예요. 저는 전시를 하지 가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laughs> 야 진짜 하루 종일 가지고 놀 자신 있다. 씨발. 와, 너무 잘 나온 거 아니냐? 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여러분, 아직도 임페리얼 나이트 안 산 흑우 없지? 워해머 좋아하는데 임페리얼 나이트 아직 안 산 흑우 없지? 제가 여기 뒤에 있는 기가노토사우루스 있죠? 요 기가노토사우루스 산 게 1년 전이었어요. 요거 산 게 1년 전이었는데 진짜 존나 힘들었거든요. 얘는 언박싱이 안 어려웠습니다. 이거 조립하기도 쉽고 무게도 적당히 있고 그 다음에 만족도도 높고, 이거 도색 족박아갖고 짜증나갔거든요. 자, 여러분, 이게 왜 해자인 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게 왜 해자야? 자, 요 녀석이 왜 해자인지는 여기 있는 요 티라노사우루스 있죠? 자, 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제가 거의 한 7년 전에 샀나? 5년 전에 샀나 그렇습니다. 5년 전에 7년 샀는데 60만원 정도 했어요. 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자, 여기 있는 요 알비노 요구생 있죠? 인도미누스 렉스. 요 녀석이 거의 한 180만원에서 200만원 줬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기가노토사우루스 있죠? 요 기가노토사우루스가 거의 200만원 넘게 줬어요. 200, 300만원 줬단 말이야. 근데 요 임페리얼 나이트가 가동도 되고 지금 이렇게 배터리는 안 넣었지만 불도 들어온단 말이야. 그리고 초합금도 들어가 있어. 아, 물론 이제 다이캐스트죠. 다이캐스트도 들어가 있어. 폴리스톤으로 만들어졌고, 폴리스톤으로 만들어졌고, 요 녀석은 폴리스톤이랑 PVC가 섞였습니다. 요 녀석은 PVC 플러스 합금이란 말이야. 근데 54만원? 56만원? 야! 존나 해자네. 쥬라기 공원과 고질라의 대가리가 저려지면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laughs> 쥬라기 공원과 고질라의 뇌가 저려지면은 이렇게 돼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X 플러스의 킹그 기도라 있죠? 요거 불 들어옵니다. 릭한정이라서 모가지랑 눈가에 불 들어온단 말이야. 요거 얼마인지 아세요? 요거 75만원입니다, 여러분. <laughs> 요거 75만원이에요. 중고로 구하려면 한 50만원도 써야 돼. 근데 요 임페리얼 나이트 얼마야? 54만원이야. 말이 됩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 재질도 똑같아요. 얘도 PVC고요. 얘도 PVC야. 75만원, 56만원, 54만원. 말이 안 돼. 나 이거 광고하는 것 같은데 무슨 홈쇼핑 하는 것 같죠? 홈쇼핑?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 지금 주문이 얼마 안 남았어요.
젠장! 이 가성비는 뭐냔 말이다. 머신 스피릿이 달아오르고 있잖아. 조이토이 임페리얼 나이트 언박싱 진행해봤고요. 진짜 개추드립니다. 진짜 내가 조이토이는 웬만해서 만족도가 높았거든요. 아, 근데 요 부분은 좀 아쉬워 그랬는데 얘도 아쉬운 부분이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어쨌거나 무조건, 예, 무조건 구매하십시오. 그러니까 물론 임페리얼 나이트라는 팩션을 싫어하면은 안 사도 돼요. 근데 피규어를 수집한다, 워해머의 팬이다, 손해봅니다. 예. <laughs> 자, 저는 이제 편집하러 가볼게요, 여러분. 다음 언박싱은 아마 저기가 될 것 같네요. 다음 언박싱은 아뎁타 소로리타스 시스터즈 오브 배틀의 수장인 모르벤발 언박싱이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액바! 설명회는 내일 카오스 나이트 설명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액바!